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방수 기능을 갖춘 스티코 주방화 NEC-03 블랙. 위생적인 환경을 위한 최적의 선택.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조리, 간호, 욕실 어디든 안전하게. 4위입니다. 가볍고 안전한 CMYK 남성용 주방 작업화. 미끄럼 방지 기능과 방수 기능으로 쾌적한 조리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단돈 8,900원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주방의 안전과 편안함을 책임지는 스티코 2세대 플러스 조리화. 38% 할인된 36,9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기능으로 조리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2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에이블팩토리 방수 슬리퍼. 남녀 누구나 신을 수 있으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지금 30% 할인된 9,010원에 득템하세요. 쾌적한 발걸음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블랙야크 주방화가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을 책임져요. 조리 환경과 병원에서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이 신발은 5% 할인된 33,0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